먼저 29평형은 1억 7,500만원, 33평형 1억 8천부터 거래 가능합니다. 양주옥정 린파밀리의 입주가 코앞으로 다가오면서 문의가 많이 오고 있습니다. 입주 기간은 2월 28일부터 4월 29일까지입니다. 현재 첫 입주 좋은 가격에 추천 물건 확보되어 있으니 연락주세요. 그럼 입지 포인트 보겠습니다. 양주옥정 린파밀리에는 다양한 버스 노선이 운행 중이며 서울로 가는 광역버스도 운행 중으로 출퇴근이 용이합니다. 자차로 이동 시에도 옥정 IC, 양주 IC 진입이 용이한 쾌속 교통망이며 향후 7호선 연장 및 GTX-C 노선 호재 수혜 단지입니다. 또한 양주옥정 린파밀리에는 옥정 생태숲공원, 회암천을 비롯한 지구 내 다양하게 조성되는 공원들로 쾌적하며 언제든지 산책 나가기 좋습니다. 또한 상권이 계속해서 생기고 있고 옥정 회천 신도시의 중심이 되는 자리로 인프라를 공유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학군 보겠습니다. 단지 앞쪽으로 회암초등학교가 24년 9월 개교 예정인 초품아 단지이며 향후 중학교도 개교 예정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직은 쌀쌀한 날씨가 계속되고 있지만 서서히 다가오는 봄처럼 따뜻하고 포근한 2월 보내시길 바랍니다.